출근 전에 세상 돌아가는 흐름 일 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오늘도 교양 있는 현실주의자 교주의 뉴스 루틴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초대형 정전 사태입니다. 양국 전체 그리고 프랑스 일부 지역까지 전력 공급이 갑자기 중단되면서 교통, 공항, 병원까지 모두 혼란에 빠졌습니다. 스페인에서는 안달루시아, 마드리드 등 다섯 개 지역에 비상사태가 선포됐고 포르투갈은 에너지 위기를 선언했습니다. 총 육천만 명 인구가 영향을 받았으며 복구는 밤늦게야 일부 시작됐습니다. 원인은 아직 불명확하지만 포르투갈은 스페인에서 문제가 시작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한순간의 에너지 공급 중단이 국가 전체를 멈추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에너지 안보와 위기 대응 체계의 중요성은 앞으로 더욱 강조될 것입니다. 알아둘 표현은 knock out, 전력 등을 나가게 하다, 기능을 정지시키다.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소식은 트럼프 대통령의 폭탄 발언입니다. 트럼프는 소득세를 아예 폐지하고 관세 수입으로 정부 재정을 채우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미국 소득세 수입은 연 삼조 달러, 관세로는 천칠백억 달러가 고작입니다. 전문가들은 모든 수입품에 이백 퍼센트 이상의 관세를 매겨야 겨우 대체 가능하다고 경고했죠. 게다가 수입품 가격이 폭등하면 소비가 줄어들어 관세 수입도 줄어드는 악순환이 예상됩니다. 경제학자들은 수학적으로 불가능하고 서민층에 더 큰 부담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관세로 소득세를 대체한다는 발상은 흥미롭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이고 결국 물가 상승과 소비 위축이라는 부작용만 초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서민과 중산층이 가장 큰 피해를 볼 수 있다는 점을 경계해야 할 것으로 보이네요. 과연 트럼프는 어떤 수를 내다보고 이런 발언을 하는 것일까요? 알아둘 표현은 The math doesn't add up. 계산이 맞지 않는다. 말이 안 된다. 꼭 기억하세요. 일 분 만에 투자 시사 영어 한 큐에 교주의 출근 전 일 분 글로벌 뉴스 루틴. 내일 아침에도 만나요.